선도 가려고 지금 표를 끊고 있습니다. 가격이 이천오백 원, 성인 일 인당 이천오백 원이네요. 자, 지금 신안군에 와 있습니다. 아, 이천십구 년 올해 처음 개최하는 수선화 축제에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아, 선도로 넘어갈 예정이어서 열두 시 반 되네요. 잠깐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열두 시 반 배를 타려고 지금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Let's go.
신분증도 같이.
이거 타도 되나요?
예.
지금 천사의 섬에 수선화 축제 갑니다. 지금 찍고 있는 겁니까?
어, 선도에 있는 수선화 축제?
<laughs> 어, 수선화 축제. 처음 열리는 거랍니다.
네.
잘 보시게요.
음, 바이바이.
뭐요? 철부선 타고 왔어요?
예, 여기 이거 타고 왔는데.
아, 이거 타고 왔으면 신월리 가서 저 운남을에서 차 타고 가셔도 돼요.
예. 아, 신원리에서는 차 타고 갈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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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재공원을? 아, 예, 예.
저 운남면에서 우측으로 가면은 앞에 면 가는 길이 있거든요. 예, 분재공원 거기가 있어요.
네, 그래요? 네, 네. 두 개요?
이리 바꿔봐요. 이쪽으로 두 개.
치즈예요, 치즈. 이거는.
여기 먼지 두 개. 두 개. 이쪽 먼지 두 개.
가오리?
치즈.
치즈? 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천사섬에서 판매하는 가오리빵. 가오리빵, 치즈빵, 가오리 치즈빵. 삼십 분 정도 걸려요?
네.
출발. <laughs> 갈 수 있겠어?
네.
타봐. 어, 잘 간다. 자, 자전거 타고 천사의 섬 한 바퀴 돕니다. 예, 자전거 타고 돌면서 수선화도 볼 예정이에요.
이 섬을 돌 수 있는 자전거를 대여를 해줍니다. 자전거를 타고 지금 아, 천사의 섬을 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자전거 타는 것도 괜찮은데요? 자, 기분이 어때요?
어, 자전거 타서 무섭긴 한데.
어, 이쪽으로 와야지. 재밌어?
어, 재밌고 무섭고 자전거를 정말 오랜만에 타요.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구만.
어, 물에 벌써 두 군데 나갔어.
<laughs> 벌써 알았어? 어, 재밌게 타고 가. 갑시다. <laughs> 왜 고급적거려?
<laughs> 어, 두 번 넘어졌더니 정신이 혼미해요.
또 넘어졌어?
<laughs>
어허. 지금 수선화 밭에 와 있는데, 수선화의 꽃말이 뭐였죠?
자애, 자기 사랑, 자존감, 음, 고결, 음, 음, 준비.
자기 자랑, 자기 자랑, 자존심, 고결, 그리고 신비. 네.
저 위로 가면 또 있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여기는 노란색 수선화.
자, 여기 수선화 꽃이 활짝 피어 있네요. 또 뒤쪽에 또 바닷가도 보이고, 어, 아주 좋으네요.
음,
그지?
좋아요.
음, 수선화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이제 축제 시작이어서 그런지 수선화가 많이 피지는 않았네요.
음, 아직 만개하지 않은 것 같아요, 꽃이.
음.
어, 멀리서 보면 꼭 파 같기도 하고.
<laughs> 파 같기도 하고.
<laughs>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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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쪽파, 쪽파, 쪽파 같은데 가까이 와서 보면 수선화인데 종류도 여러 가지 심어 놓긴 했는데 아직 만개하진 않았어요.
꽃만 안 피었으면 딱 파야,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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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삼월 말이나 사월 초 정도, 지금 삼월 말인데 사월 한 십 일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너 여기 사니? 선도 사니? 얘 이름이 뭐라고? 수선화 이름이?
아까 그 작은 거는 카사타, 카사타 흰색에 노란 거 있는 거, 그게 카사타고 완전히 노란 거는 더치마스터.
어, 응. 더치 마스터?
어, 종류가.
어, 더치 마스터.
어.
오케이.
오뎅 하나?
어.
저는 핫도그 하나.
못 발라줘. 설탕 케첩.
케첩만 발라주세요. 핫도그가 삼천 원,
음, 오뎅도 삼천 원.
오뎅도 삼천 원.
좀 비싸.
섬이라 비싸긴 하구나.
그런가 봐.
왜 이렇게 코를 웁적거려?
<laughs> 어쩔 수 없어.
이 꽃 이름이 뭐라고요?
이게 리플리트 종이래요. 수선화 종류 중에 리플리트.
리플리트?
어, 리플리트.
하얀 꽃인가 그러면?
음, 하얀 건데 안에가 노란색이 있어가지고 옆에 이렇게 한 겹 한 겹 돼 있는데.
음. 아까 뭐 더치, 더치 마스터는 노란 꽃이었어요?
더치 마스터. 응, 완전히 노란 꽃.
어, 진짜?
음, 음.
어, 하얀 것을 리플리트, 노란 것을 더치 마스터?
어, 리플리트. 응, 응, 더치 마스터.
아, 그래요? 저쪽에 해안도로가 있는데 저쪽 해안도로로 한번 가볼까?
음, 그럽시다.
갑시다. 야, 바다가 보이니까 너무 좋다. 그러지?
음, 음, 좋네.
어, 어.
아무도 안 와, 여기. 너무 좋은데 모르고 지나가는 것 같아.
여기가 뭐 앞에도 하고 무슨 도 사이에 있는 섬이라고 그러는데, 선도섬.
음,
예? 지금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음,
갯벌이 보이네. 양식장도 보이고.
그러게요.
예. 뭐 수선화 보는 것도 좋은데 이 해변가에 이곳이 너무 한적하고 좋은데요?
진짜 좋다, 여기.
예.
아는 사람만 오면은 딱 좋은 장소 꿀팁입니다.
음. 그러네.
<laughs>
예. 자, 바닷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물이 다 빠져 있는데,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멋있어요. 예. 앞에 양식장도 보이고. 예. 오늘 날씨도 굉장히 화창하고 따뜻해요. <laughs> 전화가 오네. 자, 이쪽에 물이 들어오면 굉장히 또 멋있겠네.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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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름다워. 음,
물 들어올 때 오면 딱 좋을 듯.
수선화도 보고,
좋아요.
어, 바다도 보고,
여기가 어디냐면요. 중, 중간에 오면은 커피 파는 데 있거든요.
좋으네. 어, 어. <laughs>
러브라는 데가야 딱 그 포토존 있어요.
포토존.
거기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있어요.
어, 어.
저 꿀팁이에요.
<laughs> 다 아는 길 아니야?
<laughs> 그래도 안 오니까 그냥 지나가잖아.
<laughs>
여기는 지금 우리밖에 없는데 너무 좋은데?
아, 그러니까.
응.
어, 아직 홍보가 덜 된 탓도 있고, 그래서 사람이 적은 것 같아요. 어.
음.
우리는 좋은데?
<laughs> 한가하니까 좋은데요?
어, 한가하니까 좋으네. 여기 백사장만 조금만 더 정리되면 여름에도 괜찮을 것 같아.
어,
해수욕장 개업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글쎄.
해수욕장, 왜냐면 이게 조수 간만에 차가 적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양식장이 좀 걸리긴 하네, 앞에.
그렇지. 양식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해수욕하기는 무리일 것 같은데.
어, 어, 그러네요. 어, 선도에 와서 수선화 축제 보면서 어, 좋은 해변도 보고, 어, 경치도 좋고 좋으네요.
어. 네, 좋아요. 여기 꼭 수선화뿐만 아니라 뭐지?
예, 음,
그 올레길처럼 배 타고 돌아서 한 바퀴 천천히 돌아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자, 천사섬에서 수선화 축제를 구경을 다 하고 돌아갑니다. 화장실은 뭐 조금 하나네.
어, 작네요. 따뜻한데 엉덩이도?
음, 불 좀 떼나 보다.
<laughs> 그런가 봐.
장판도 깨끗하게 깔아놓고, 어, 요즘에 우리 한국 배들이 상당히 청결화됐어.
음, 그런 것 같아.
깨끗하고.
어. 컬리를
그만큼 이렇게 사람들이 눈이 높아진 거야. 깨끗하지 않으면 싫어하니까, 어, 청결하게 아주 깨끗하게 하는 거야.
그렇죠. 바닥도 많이 깨끗해졌어.
자, 선... 이제 목포 수산시장 가서 민어회를 먹을 예정이에요.
아, 좋아라. <laughs>
목포에 수산시장 근처에 쉼터식당이라고 유명한 그 식당이 있는데 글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음. 네.
민어를 아주 잘하는 그런 식당이에요. 안녕하세요. 민어회 한 사라에 육만 원. 예전에 와서 먹었는데 그 기억이 있어서 오 대 일도 좋고 구 대 일도 좋고
일 탄이야, 이 탄이야? 원하는 거.
뭐 일 탄, 일 탄부터 먹어봐야지.
일 탄.
만들어준 꿀주 진짜 달달하겠네.
자,
감사합니다. 안 따라줘도 돼?
음, 좋습니다.
따라줘도 돼. 자, 건배.
아, 네.
저도, 어, 저도 한번 <laughs> 먹어볼게요. 흘렸어. 아, 역시 달달하구만.
자, 드디어 메인이 나왔습니다. 민어회 한 사람에 육만 원. 둘이 오나 셋이 오나 네 명이 오나 무조건 육만 원. <laughs> 푸짐하죠? 어, 스키다시도 엄청나게 좋고, 나는 와사비를 좋아하기 때문에 와사비에다가 먹어야 돼. 와사비를 따가지고 딱 회에다가 얹혀놓고 먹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누가 그때 민어는 된장에 먹는다고 그랬
음, 맛있어.
어, 이거 마늘.
음, 맛있어. 음.